여보세요? 여보세요? 이런 골뱅이 보신 적 없으시죠? 안녕하십니까. 백화수산 대표 김양언입니다. 백화수산은 근해 통발어선 70톤에서 한 100톤 정도 톤수에 된 어선을 직접 건조하고, 건조한 어선에 조업을 할 수 있도록 이제 선장님과 그 선원분들을 이렇게 태워가지고 배가 연간 한 7척에서 10척 정도를 운영하는데, 전 세계적으로 우리 국내산을 알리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고 있는 회사고, 저희 근해 통발어선이 이 선단을 이루고 조업을 하는데, 이제 그 북한의 특혜 구역까지 조업을 할 수 있고, 또 그 동중국해에 있는 저기 중국과 우리나라 공해상까지도 조업을 하며, 또 동해 쪽에서는 러시아와 일본 공해상까지도 조업을 할 수 있는 선박이 건조되었기 때문에 이 배가 장기 조업이 가능하고, 이 배들은 선상 급속 동결이라 60도씨 이상으로 급속 동결을 해서 살아있는 상태로 급냉해가지고 물건을 이렇게 어획을 해가지고 한 달, 두 달도 할 수 있는 시스템을 갖추고 있는 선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. 이게 우리가 말하는 이게 우리 국산 골뱅이입니다. 이 골뱅이의 색깔이 백색을 띠면은 백골뱅이, 또 노란색을 띠면은 황골뱅이, 그리고 검정색을 띠면은 흑골뱅이라고 하는데, 이게 이제 이 흑골뱅이가 이렇게 이제 손바닥만큼 커지기까지는 오랜 시간이 한 5년 이상 걸린다고 합니다. 그래서 요거는 그 이제 통조림에 들어가 있는 골뱅이들입니다. 그러니까 이 통조림에 들어가면 아무래도 그런 이제 그 멸균이나 이런 첨가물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렇게 맛이 조금 다를 수가 있습니다. 예, 요거는 이제 시중에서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우리 식탁을 점령한 대형마트에 가면 이제 다 우리가 손쉽게 살 수 있는 골뱅이들입니다.
골뱅이 무침 원래는 좋아하진 않지만 오늘 먹었는데 진짜 맛있습니다. 달큰하고 죽입니다.
이 골뱅이 맛 자체가 제가 태어나서 처음 먹어보는 맛이었다는 거. 진짜 비린 맛은 진짜 하나도 안 나는 맛이었습니다. 너무 맛있었어요.
네.
진짜.
담백하고 뒷맛이 달아요. 진짜 맛있어요. 수입하고 차이가, 수입은 좀 맹숭맹숭하다 할까? 근데 예, 이거는 맛이 깊어요. 진짜.
두 번째 거가 뭐예요?
예. 국내산 골뱅이가 정말 맛있어요.
백화수산!
화이팅!
<laughs> 골뱅이 한 점.